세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아웃, 귀금속, 면도기 싹 다 세척 가능. 주부 여러분, 발라쇼프의 디지털 초음파 청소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오십 와트의 전력으로 강력한 세척력을 자랑하며 이백이십 볼트 전압에서 작동합니다. 오백에서 칠백 밀리리터의 넉넉한 수용량 덕분에 다양한 보석 부품이나 안경을 한 번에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어요. 초음파 클리너는 매니큐어 도구나 치과 기구까지 사용 가능하니 정말 유용하답니다. 복잡한 손질 없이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바쁜 주부님들께 딱이에요. 깨끗하게 관리된 소품들 덕분에 집안이 더욱 깔끔해지는 느낌이랍니다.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초음파 청소기 정말 요긴한 아이템이에요. 사십 킬로헤르츠의 고주파로 안경과 주얼리를 깔끔하게 세척할 수 있어요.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모델 번호 공공팔로 믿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전력 소비도 팔백 와트 이하로 경제적이고요. 용량은 칠백에서 구백 밀리리터라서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다양하게 청소할 수 있답니다. 집안의 소중한 아이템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싶다면 이 초음파 클리너를 추천드립니다. 샤오미 초음파 클리너는 정말 유용한 가전제품입니다. 육백오십 밀리리터의 대용량으로 안경이나 주얼리 같은 소품을 간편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. 특히 화학물질이 전혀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. 전력도 십팔 와트로 적당하고 백십에서 이백이십 볼트에서 사용 가능하니 집에서도 편하게 쓸 수 있답니다. 강력한 세척력 덕분에 오랫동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 주부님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